신부전을 개선하고 췌장염도 낫고 피부가 좋아지고 오래 산대. 세상에 그런 영양제는 없어요. 고양이만 건강하면 당신은 행복합니다. 국내 최초, 국내 최고의 고양이 전문병원 백산동물병원 대표수의사 김영준입니다.
요즘 영양제 광고가 제 피드에 엄청 많이 뜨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영양제가 있을까요?
근데 궁금한 게 영양제 왜 먹여요?
뭐 좋다니까.
어디에?
그냥 뭐 전반적으로.
그렇죠. 뭐라고 해야 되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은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어요. 제가 뭐 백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얘기는 못하지만 그 자체가 모순입니다. 효과가 뚜렷하면 그건 약이에요. 신부전을 개선하고 췌장염도 낫고 이거 하면 피부가 좋아지고 오래 산대. 그건 약이죠. 그러면 그 자체가 모순이에요. 증상이 있는데 뭔가 뚜렷한 효과가 있으면 그건 영양제가 아니라 약입니다. 세상에 그런 영양제는 없어요. 저는 이런 거를 어디에 비유하냐면 유황오리의 효능, 그런 개념이에요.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폐를 맑게 하며.
그래도 영양제니까 먹여서 나쁠 건 없지 않을까요?
좋은 것과 나쁜 것과 나쁘지 않은 것은 또 다른 문제이긴 해요. 효과가 뚜렷하면 영양제 보조제가 될 수 없습니다. 효과가 뚜렷하면 그건 약이에요. 효과가 뚜렷할수록 부작용도 뚜렷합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좀 더 타이트하게 보는 거고, 위험할 수 있으니 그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의사나 수의사가 여러 가지를 감안을 해서 치료 또는 처방을 하는 거고요. 심지어 뚜렷한 효과가 필요한 그런 약들조차도 고양이는 <laughs> 투약 스트레스 때문에 그거를 고민하게 되는 판인데, 사실은 효과가 뚜렷하지 않은 영양제를 보호자분의 근심 걱정 때문에 투약 스트레스를 감수하고 먹여야 되는가, 이런 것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알다가도 모르겠구나.
물론 뭐 저도 그런 제안이 많이 왔어요. 영양제 뭐 그런 쪽으로. 나는 절대 영양제 광고를 하지 않겠다. 이건 장담 안 할게. 사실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 쪽 영양제에서 연예인들이 광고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많은 수의사분들이 광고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 때문에 저도 그런 제안 많이 받았고요. 할 수도 있어요. 할 거야. 기왕이면 내가 좀 더 좋고 좀 더 안전하고 나쁘지 않은 거 하면 되잖아요. 연락주세요.
문제는 국내법상 영양제라는 게 사람처럼 법적으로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인정받는 것들은 뚜렷하게 없습니다. 사료 범주에 들어가거나 동물용 의약 외품으로 빠져 있어서 그 규제나 허들이 매우 낮아요. 이런 얘기까지 하면 욕먹겠지만 사람 쪽보다 허들이 낮기 때문에 이쪽 분야로 진출하기가 편해요. 초기 자본도 적게 들고 법적 규제도 낮고 문제가 생겼을 때의 리스크도 낮고, 과장 광고, 과대 광고에 대해서 사람보다는 빈틈이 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국내 영양제 시장은 사람들 화장품 시장이랑 비슷해요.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화장품을 제조하는 공장은 사실 몇 개 안 됩니다. 나 이런 이런 화장품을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 거기서 그냥 만들어줘요. 그리고 나는 마케팅을 하는 거고 나는 그 제품의 컨셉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영양제 시장이 기능성 간식을 만듭니다. 해피하게 먹어요. 근데 어떤 기능이 들어가 있대. 그들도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피해를 노린 발언 같은데.
전화 주세요. 어. 요즘에는 이제 츄르라는 게 특정 타입의 간식을 얘기하죠. 우리 고양이님들이 왜 츄르를 잘 먹을까요? 고양이는 수분이 많고 생육이 많이 들어가 있는 향취가 있는 음식을 좋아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닌데 상당히 그래요. 거기에 몇몇 영양제 성분을 넣었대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게 꼭 나쁜 것도 아니야. 왜냐? 부작용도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보호자분들은 거기에 반응을 하죠. 그냥 저는 수분 공급 증대할 때 뭐라 그러냐면 츄르 같은 거 주라 그래요. 얘들도 사는 게 즐거워야지. 즐겁고 수분 공급 증대되고 스트레스를 안 받고 먹는 거야. 너무 좋잖아요. 저는 츄르 준다 그러면 딱 하나예요. 행복과 수분 공급. 그러니까 인생의 낙처럼 주는 거지 이거의 기능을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laughs> 영양제 그 설명하는 상당 글은 읽질 않아요. 의미가 없어요. 그건 감성에 호소하는 글이거든요.
왜냐면 형이 튀어서 그래.
하지만 그건 작용을 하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쪽 필드에 있는 전문가들은 그래서 무슨 성분이 얼마큼 들어있는데가 포인트고요. 그 기능성에 대한 성분이 용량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되니까요. 법적으로도 그래도 되고 그만큼 위험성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걸로 보입니다. 아, 열 안 내기로 했는데.
해외 영양제를 먹이면 좀 좋지 않을까요?
최근에 저희 병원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고양이 수의사분이 오셨었어요. 수잔 리틀이라고. 그분하고도 이야기를 했는데 어떠한 영양제, 어떠한 보조제도 자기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다만 보호자분의 안심을 위해서 몇몇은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 백 퍼센트 맞잖아요? 어차피 먹이시더라고요. 고양이 세계 일 위 수의사도 영양제 의미 없다는데 근데 왜 보호자분들이 영양제를 먹이실까?
알다가도 모르겠구나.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 너만 빼고 다 샀어. 이런 공포를 자극해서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진료할 때 이 필드에서 영양제의 유의미함은 제가 생각할 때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보호자분의 심리적 안정, 매우 중요합니다. 보호자분이 행복해야 고양이도 행복하잖아요. 두 번째는 주로 저는 영양제를 추천을 할 때, 먹이실다고 할 때 그러면 캡슐약을 먹이라 그래요. 고양이들이 오래 살면서 나중에 약을 먹어야 될 상황이 생기거든요, 무조건. 그러면 나중에 필수적으로 먹어야 되는 약을 먹을 때를 대비해서 미리 투약하는 연습을 보호자분이 하고, 미리 약 먹는 연습을 고양이가 하고 라는 개념에서 그런 면에서 동의를 하죠. 오케이, 보호자분들이 마음이 편해지면 먹이셔도 돼요. 애가 너무 스트레스만 안 받으면. 다만 그걸로 안심하거나 과신하지는 마세요. 많은 영양분들은 부족해도 문제가 생기지만 과잉돼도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있어요. 사람 쪽에서는 요즘에 비타민 E였나? 그쪽이 오히려 발암률을 높인다는 얘기도 있고 유산균 패혈증으로 죽은 사람도 있고요. 기사 찾아보면 나와요. 문제는 내가 좋을 거라고 먹였던 게 안 먹임만 못할 수 있다는 것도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뭐가 건강에 좋은지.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로하지 마시고 잠 많이 주무시고 담배 끊으시고 술 줄이시고 운동하시고. 누가 몰라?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실제로 건강에 유의미한 건 장기간 동안 지루하고 단순한 것들이에요. 근데 그게 어렵죠. 저도 알아요. 하지만 그게 현실이에요. 그걸 하기 어려우니까 또는 불안감이 조성되니까 영양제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오케이, 긍정적까지 괜찮아. 의존적으로 생각을 하고 우리 아이한테 좋은 걸 내가 결정해서 내가 선택해서 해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땐 영양제한테 쓸 시간과 돈으로 좀 더 양질의 주식을 먹이시고, 보호자분이 몸에 좋은 음식을 드시고 보호자분이 피티를 받으시고 그 체력으로 애들하고 놀아주시고요. 그리고 차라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적금을 드세요. 요즘 고양이들 오래 살고요. 유병장수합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보호자분의 체력, 보호자분의 멘탈, 그리고 재력이에요. 입증되지 않은 곳에 시간과 비용을 쓰는 걸 좀 줄이시고 보호자분이 건강해지시고 미래를 위해서 경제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보호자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우리 고양이들의 미래가 밝습니다. 고양이가 건강해야 집사님들이 행복하니까요.